안녕하세요. Coretech Korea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에이앤디사의 고정밀 전자저울 에이치알 이오공입니다. 최대 이백오십이 그램까지 측정이 가능하며 최소 표시 영 점 일 밀리그램의 분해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이 초의 빠른 계량이 가능하고 회전식 슬라이딩 도어를 사용하여 기존의 정밀 저울과는 달리 계량실 뒤편에 추가적인 공간이 필요하지 않아 협소한 공간에도 설치가 가능하며 국내 제조로 에이에스가 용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치알 이오공은 분동 내장 여부에 따라 에이치알 이오공에이와 에이치알 이오공에이제트로 나눠지며 분동 내장형인 에이치알 이오공에이제트의 경우 한 번의 버튼 클릭으로 손쉽게 calibration이 가능합니다. 에이치알 이오공의 간단한 스펙은 다음의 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전원 아답터, 펜 받침대, 샘플 펜, 바람막이 링, 방풍막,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본체의 전면에는 디스플레이와 원형 수평계, 전원 버튼, calibration 버튼, 모드 버튼, 샘플 버튼, 프린터 출력 버튼, 영점 조정 버튼이 있습니다. 모드 버튼은 측정 모드를 변경할 때 사용되고 샘플 버튼은 표시 단위를 변경하거나 계수 기능을 사용할 때 사용됩니다. 후면에는 프린터 또는 피씨 연결이 가능한 알에스 이삼이씨 포트와 아답터 연결 포트가 있습니다. 진동이 없는 평평한 곳에 본체를 놓습니다. 저울 하단에 있는 레벨 스크류를 돌려서 수평계의 버블이 중앙에 오도록 조정합니다. 펜 받침대를 홈에 맞게 올려줍니다. 펜 받침대에 샘플 펜을 올려줍니다. 바람막이 링을 올려줍니다. 방풍막을 올려준 후 양쪽 핀을 눌러 고정합니다. 아답터 연결 포트에 전원 아답터를 연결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켭니다. 최초 사용 시 기기의 안정화를 위해 전원을 켠 후 약 삼십 분가량 예열을 합니다. 예열을 마친 후 디스플레이 좌측에 동그라미 표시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동그라미 표시는 기기의 안정화를 뜻합니다. 안정화 표시가 확인되었는데도 영점을 표시하지 않을 경우 진판에 샘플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샘플이 없을 경우 Re-Zero 버튼을 눌러 영 점을 맞춰줍니다. 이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영 점과 안정화 표시가 확인되면 측면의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진판 위에 샘플을 올려줍니다. 방풍막 상단의 볼트를 풀면 측면이 아닌 상단으로 샘플을 올릴 수 있습니다. 바람의 영향을 막기 위해 슬라이딩 도어를 닫아줍니다. 안정화 표시가 확인되면 값을 확인합니다. 다른 샘플을 측정하고자 하면 앞에서 설명드린 방법으로 측정하면 됩니다. 중량은 에어컨 바람이나 건물 진동과 같은 주변 환경 또는 정전기나 기화와 같은 샘플의 상태에 의해 측정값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의 사용은 키패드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측정값이 안정화되지 않거나 정상적인 값이 출력되지 않을 경우에는 구입하신 곳이나 코아테크 코리아로 연락을 주시면 에이에스가 가능하며 충격 또는 중량 초과에 의한 파손의 경우 무상 수리 기간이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무상 수리가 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에이앤디사의 고정밀 전자저울 에이치알 이오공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